일단 세움북스 하면은 좀 참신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세움북스 이렇게 책들 또 디자인들 <laughs> 보면서 굉장히 참신하고 되게 센스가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세움북스에서 이렇게 신간이 나왔다면은 일단 제가 눈이 가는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일단 좀 문턱이 낮은 것 같고요. 어느 크리스찬들에게도 다가갈 수 있고, 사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설교를 쉽게 하는 게 더 어렵거든요. 네. 그래서 복음을 제대로 담아서 쉽게 하는 설교가 제일 최고듯이 세움북스도 좀 그런 방향으로 좀 나가고 있지 않은가, 그래서 더 기대가 됩니다.
신뢰죠, 신뢰. 신뢰가 가는 출판사. 그리고 대표님도 너무 좋으시고. <laughs> 네. 일단 사람이 좋다. 저는 그거거든요. 사람이 되게 중요한 거니까. 당연히 출판사니까 책도 잘 팔려야 되고 매출도 중요하죠. 중요한데 대표님 자체도 그렇고 되게 사람을 중요시하는 부분이 크다라고 제가 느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신뢰가 강해서 100권, 200권 승승장구하실 것 같습니다. 네.
어느 순간 책들이 독자들을 가르치는 책보다는 독자들과 어떻게 하면 함께 어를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느껴지더라고요, 예전에. 그러니까 처음엔 안 그랬거든요. 처음엔 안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확실히 대표님이 교회를 사랑하시던 분이다 보니까 어떻게 교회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.
제가 공부하고 싶은 그리고 그 생활에 접목할 수 있는 그런 책이 있어서 저는 그 말씀만 보는 게 너무 좀 어렵거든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풀이해주면서 이해하게끔 해주니까 너무 많이 도움이 됩니다, 저에게. 제 생활에. 출산하고 나서 이제 새벽밖에 시간이 안 났거든요. 책 보기 전에는 맨날 그 핸드폰 게임만 하고 있는 <laughs> 그런 생활을 하다가 책을 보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 모르는 사실을 내가 알고 있는 것도 신기하고 다양한 분야를 이제 접하니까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새벽 3시부터 5시 보통 이렇게 해서 자는 시간이 아깝습니다, 솔직히. 예, 40대를 좀 알차게 보내고 싶어요, 저는. 책을 너무 많이 내시니까 제가 옆구리가 좀 터지고 있는데 열심히 부업해서 <laughs> 열심히, 열심히 일조하겠습니다.
이제 출판사를 몇 년 해보니까 독자들이 정말 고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항상 이제 세움북스 책이 나오면은 관심 가져주시고, 그리고 책을 구매해 주시고, 그리고 자기 책처럼 이렇게 홍보도 막 해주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분들이 머릿속에서 많이 지나가요. 그래서 지금까지 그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좀 해오지 않았나 생각이 되어져서 그분들의 기대, 그분들의 사랑, 관심들에 좀 누가 되지 않는 그런 방향성과 결과물을 가지고 좀 기여할 수 있는 출판사가 되도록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